우리가 오늘 읽었던 요한복음 이 3장의 본문은 뜬금없이 갑자기 세례 요한이 다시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가 요한복음 1장을 살필 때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가 등장함으로 세례 요한은 사라졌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2장에도 보면 요한복음 2장이 시작되는 그 순간 예수님이 등장을 하지요. 그래서 가나 혼인집에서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3장으로 넘어오면 예수님이 니고데모라는 사람과 거듭남의 대화를 이어가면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펼쳐지고 세례 요한은 흔적도 없이 자취를 감춥니다. 그런데 이 3장 끝자락에 와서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해요. 요한복음 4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여자, 그 여자를 수가성 우물가에서 만나서 그와 함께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수에 관한 대화를 나누어요. 이 성경의 흐름상 오늘 이 본문은 여기 기록되지 않아도 될 내용이옵니다. 어쩌면 이것이 빠지고 나면 훨씬 더 문장이 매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 요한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요한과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인데, 그런데 이것이 뭐가 이렇게 중요해서 이 짧은 한 토막을 여기다가 삽입을 해 두었을까? 바로 이 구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30절 때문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요한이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리고 이어지는 31절에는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예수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 자기 자신은, 이 요한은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예수가 만물 위에 있다. 나는 땅에 속하여 나는 땅에 있는 자다. 차원이 다르다 라는 이야기를 여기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할까? 왜 이야기가 여기 삽입이 되어져야 될까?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사역의 무대에 공식적으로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왔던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주목했던 사람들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주목하고 예수님께로 몰려들고 있는 이 시점입니다. 이제 무게중심이 예수님께로 옮겨가고 있고 사람들이 예수를 주목하고 예수를 따르기 시작한 시점이에요. 이 시점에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하여서 예수를 따르는 자가 기억해야 될 일, 이제 예수를 주목하는 자들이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를 따를 수 있는가, 그 기초가 되는 말씀을 지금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예수를 따를 때, 이게 지침이 돼야 예수를 따라갈 때, 이것을 기본으로 해야 예수를 따라갈 때 제대로 예수를 따라갈 수 있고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한 본문이에요. 무엇을 기억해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를 제대로 따라갈 수 있는가? 그 첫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이어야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를 따라갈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주권이라는 말은 주인된 권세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인이요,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 그것을 신뢰하는 사람이어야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상 세례 요한은 모든 것에서 예수님 우위에 있습니다. 현상적으로 보면 출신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비교할 수 없어요. 세례 요한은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에서 출생을 했어요. 예수님은 비천한 목수 집안의 출신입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이 그 고향에서 설교를 할 때 그 고향 사람들이 배척했겠어요. 아니, 뭘 제사장 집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뭐 별 볼 일 없는 목수 자식으로 태어난 자가 설교를 해? 우리가 들을 이유가 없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고향에서 배척을 당했다. 그러니까 출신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비교할 수 없었어요. 그런가 하면 출생도 요한이 먼저입니다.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납니다.
유대 사회는 장유유서가 확실한 사회였어요. 우리도 그렇죠. 하루가 먼저 태어나도 형은 형이고 동생은 동생이죠. 이런 사회에서 누가복음 1장 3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네 친족 마리아를 향해 하는 말이에요. 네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여자였지만 그가 이미 6달이 되었느니라. 마리아가 이 수태고지의 선언을 듣고 하나님이 네게 생명을 준다, 이걸 듣고 마리아의 복중에 임신을 하게 된 이 사실 때문에 마리아가 얼마나 기겁을 했겠어요. 그리고 엘리사벳을 찾아갔더니 엘리사벳이 이런 이야기를 지금 보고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나도 그랬다. 지금 이 이야기죠. 그런데 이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요한의 모친 엘리사벳이 친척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요한의 외가 쪽 동생이에요. 이런 점에서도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앞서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역도 요한이 먼저 했어요. 예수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사람입니다. 훨씬 뒤처지는 거죠. 또한 이 경건의 훈련도 요한은 오랜 세월 경건의 훈련을 받은 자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고작 40일 금식기도 한 게 전부예요. 자, 출신도 출생도 훈련도 여러 가지를 비추어 봐도 예수님과 요한은 급이 달라요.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 펼쳐지고 있느냐? 26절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여기 그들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심기가 불편한 겁니다. 세례 요한에게 선생님에게 세례받았던 그 예수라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세례를 베풀고 있어요. 저쪽 동네에서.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는 선생님에게 오기보다 예수님께로 몰려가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말 속에는 기분 나쁘다는 거죠. 선생님 뭔가 좀 불편함을 드러내든지 뭐 어떻게 하셔야 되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지요. 27절 같이 읽어요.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하늘에서 주지 아니면 아무도 땅에서 받을 수가 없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그 권세를 주었다.
하나님이 주인이다. 하나님이 세우면 세워지는 거요. 하나님이 높이면 높아지는 거요. 하나님이 맡기면 그 일이 맡겨지는 것이지 우리가 거기 토를 달 수 없다. 그런 이야기. 지금 요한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고 사람들이 예수께 몰려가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다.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자기의 권세로 지금 일을 그렇게 만드셨다. 이게 요한의 대답이에요. 요한은 철저하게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하나님의 권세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신뢰하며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를 주목하고 예수를 따라가는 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라는 거죠. 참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직분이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요. 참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요. 참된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세는 무조건 믿는다. 주권을 신뢰하는 자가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신뢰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이 뭡니까? 신앙이란 내 중심의 삶을, 내 주권을 하나님께로 옮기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땅을 보며 땅에 파묻혀 땅의 것을 거머쥐고 살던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것을 사모하고 하늘의 주권을 맡기고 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로마서 11장 36절을 보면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만물이 주로 말미암고 만물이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이니까 만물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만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지되고 만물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러므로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어야 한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우리 찬양 많이 불렀잖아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그 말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나는 주님의 권세를 신뢰합니다.
이 고백이단 말이죠. 골로새서 1장 16절 17절 말씀을 보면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세워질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될 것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신뢰해야 진짜배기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해 동안 예수를 주인 삼고 삽시다. 우리 인생의 리더십이 lordship으로 바뀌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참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요한이 가르치는 그 두 번째는 뭐냐? 우리의 생각대로 상황 따라 사는 삶이 아니고 사명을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자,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사역을 시작하죠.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본격적으로 베풀어요. 그럼 요한은 세례를 중단했나? 아니요. 요한도 역시 여전히 지금 세례를 베풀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요한도 예루살렘 가까운 곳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더라. 자, 그런데 요한이 요한의 전유물인 세례 사역을 계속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또 세례를 베풀어요. 뿐만 아니라 4장 2절에 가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세례를 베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자들이 심기가 불편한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광야의 스타는 요한이었어요. 예수님이 등장하기 전까지 모든 사람들이 요한에게로 요한에게로 몰려왔어요. 모든 사람이 요한만 주목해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가 스타가 됩니다. 요한에게서 사람들의 이목이 예수에게로 옮겨가요. 무게중심이 바뀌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제자들도, 요한의 제자들도 마음이 편치 못하는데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28절입니다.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이게 당연하다는 이야기죠. 나는 예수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증언하러 온 사람이다. 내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희도 잡생각하지 말고 너희도 오히려 예수가 주인이요, 예수가 스타요, 예수가 메인이요, 이걸 너희가 말해라. 요한은 예수를 준비하러 온 자에 불과하다. 이걸 너희도 말을 해라 라고 요한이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은 한 걸음 더 나아가요. 그 다음 절 29절 말씀을 보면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니라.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결혼식에 신랑이 신부를 놓고 막 기뻐서 막 하면서 조화가 싱글벙글 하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신랑 친구들이 덩달아 기쁘다는 거죠. 내 친구가 저렇게 장가를 가서 신부를 맞이해서 저렇게 기뻐하니 우리도 기쁘다. 그것처럼 나도 예수님이 주목을 받고 사람들이 예수께로 몰려가는 걸 보니까 나도 기쁨이 충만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본성은 어떻습니까? 사촌이 논을 사면 배가 아픕니다. 우리에는 악한 본성이 있어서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있어요. 근데 요한은 그러지 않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요한은 사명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이요, 내 사명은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증거한 그것으로 나는 만족하고 예수가 높임받아 나는 그게 오히려 기쁘다. 여러분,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요, 요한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말했지 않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나는 그의 앞서 보내심을 받은 자일 뿐이라고. 그러니까 나는 예수를 증언하는 것이 내 사명이었어. 예수가 얼마나 높임을 받느냐, 내가 얼마나 영광을 받느냐, 이게 내겐 중요한 게 아니야. 상황이 어떻든지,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나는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의 길을 가며 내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할 뿐이야. 예수가 저렇게 높임을 받고 사람들이 예수께 몰려드는 거 보니까 나는 내 일을 잘한 것 같구만. 그게 나는 기뻐. 이게 요한이에요.
요한복음 1장 23절에 요한이 이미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 세례 요한은 그 사역의 시작부터 나는 예수의 길을 준비하기 위하여 외치는 소리일 뿐이다. 나는 형상도 존재할 이유가 없고, 나는 사람 앞에 드러날 이유도 없고, 나는 사람들 앞에 높임을 받아야 할 이유도 없고, 나는 사람들 앞에 스타가 되어야 될 이유도 없다. 나는 소리로 사명을 받았다. 이게 요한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사명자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는 사명자 이러면 목사들이나 사명자라고 생각해요. 목사도 사명자입니다. 우리도 사명자예요. 소명이라는 게 부르심이라는 이야기죠. 부르심은 목적 없는 부르심이 없어요. 부르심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 그 목적이 뭐냐? 그게 사명이에요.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불렀다. 이 일이 우리의 사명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사명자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소명은 사명이다. 소명은 사명 자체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동일하지 않다는 거죠. 저마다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이 다 다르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는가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 지신 십자가를 지고 오라고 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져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에게만 주어진 사명이었어요. 예수를 따라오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라. 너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것이 너희의 사명이다. 그 사명을 모른 채 예수를 따라올 수 없다라는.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뭐냐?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내게 뭘 맡기셨는가? 내게 주어진 사명을 발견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입니다. 최고의 가치요. 지금 요한이 그런 거예요. 예수가 주목을 받는다. 이게 배가 아픈 게 아니고 내 사명을 내가 잘하고 있구나. 그래서 기쁨이 충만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이 한 해 살면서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맙시다.
그래서 위축될 이 필요도 없습니다. 부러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기에 나는 그 길을 가는 것뿐이에요. 그게 성공입니다. 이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이 한 해 동안 사명 따라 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제 사명의 길을 열심히 달릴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사명의 길을 열심히 달려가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를 따라가고 예수를 주목할 때 분명히 알아야 될 한 가지가 뭐냐? 그것은 예수를 높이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본문의 이 복잡한 이 이야기들을 한마디로 요한은 결론을 내립니다. 30절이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지금 요한은 예수를 온전히 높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사명의 길을 갈 뿐이고 높아질 분은 예수 그리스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 성경에는 굉장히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런데 이것은 최상급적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He must become. 그는 반드시 이래야 된다. 어떻게? Greater and greater. 그는 더 위대해지고 더 높아져야 된다. 예수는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는 반드시 높아지고 더 높아져야 된다. And 그리고 I must become. 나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나는 반드시 이래 돼야 된다. Less and less. 나는 점점 더 없어지고 점점 더 낮아져야 된다. 이게 요한의 고백이에요. 왜 그러냐? 바보냐? 밑지는 장사인데 왜 그래야 되느냐? 여러분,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로 죽었던 우리, 영원히 멸망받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대속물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높여야 됩니다. Greater and greater. 더 위대하고 더 위대하고 예수를 더 높이고 더 높이고 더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우리에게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패역한 신하는 왕을 높이지 않고 지가 높여지려고 하는 거죠.
참된 그리스도인은 내 구주 예수를 드높이는 겁니다. 이것이 성도가 살아야 될 신앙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줌의 흙에 불과합니다. 한 줌의 흙에 불과해요. 시편 144편 4절을 보면요, 사람은 헛것 같고 지나가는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라. 지나고 보면 다 그게 그림자야. 그림자는 지나가고 나면, 실상이 지나가고 나면 없는 거예요. 다 지나가고 나면 그림자요, 헛것이에요. 영원히 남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의 죽음 뒤에도 우리가 잊혀지지 않고 영원히 기억되기 위해서는 예수를 높일 때만 그 우리가 높인 예수에 의해 우리가 기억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흙을 높이려고 자꾸 하는 말씀을 맺습니다. 금년 한 해 여러분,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런 결심으로 이 한 해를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